이 고난주간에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고난이 해결되고 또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덧입혀져서 힘차게 열정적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사순절 기간 동안에 묵상해 온 One Month to Live, 내 생의 마지막 한 달이라고 하는 이 설교 시리즈의 마지막 시간 여섯 번째가 되었습니다. 이 결론 부분에 도달했는데 이 마지막 한 달이라고 하는 이 시리즈의 요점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이 살아있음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아가려고 살려고 열심히 살아왔던 시간만큼이나 이제 죽음도 준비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그저 보내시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각각 개인 개인에게 목적을 주시고 또 그에게 사명을 주시고 이 땅에 보냄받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진정한 목적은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모든 사람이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이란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모두 아주 많은 날, 또 여러 해, 또는 몇십 년 동안 여러분 인생을 풍성하고 즐겁게 살아가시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삶을 여러분 사시다가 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에 안착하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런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큰 원론적인 네 가지 원칙을 묵상하였습니다. 무엇보다 열정적으로 살아가라. 사랑하되 온전히 사랑하라. 어떤 삶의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겸손히 실수하더라도 배우며 겸손하게 배우며 살아가라. 그 다음에 이 세상에 하직할 때에는 담대히 하나 이 세상을 떠나라 하는 네 가지 원리를 우리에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듯이 우리는 보냄을 받은 자, 우리 인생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셔야 하며 무엇인가 남기고 떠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후회 없는 풍성한 삶을 누리려면 우리가 오늘 이 올해 표어인 성경 말씀을 깊이 묵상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생명이라고 하는 단어에 여러분 깊이 생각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며 생명을 이루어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씀드리면 너희의 살아있는 동안에 생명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 너희들의 인생을 위해 열정을 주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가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것처럼 열정적인 삶을 살아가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신약을 개발해서 생명을 연장하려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가 온 것은 생명을 연장하려 하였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생명을 주기 위함, 살아있는 진정으로 삶의 의미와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하는 열정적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만 우리 인생에 대해서 목적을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니라 사단도 똑같이 우리 인생을 향해서 목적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도둑이 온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다. 이 사단이라고 하는 것도 우리에게 목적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빼앗으려고 하는 목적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죽이고 도둑질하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향한 열정을 훔쳐가기 위해서 사단도 이 땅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꿈과 사랑과 능력을 죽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여러분 사이의 관계에서 사랑을 파괴하기를 원합니다. 사단은 항상 그런 방향으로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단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도둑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정을 훔치는 도둑입니다. 그리고 열정의 작은 부분도 훔쳐서 문제와 스트레스와 여러 가지 갈등을 만들어버리고 인간 사이를 분리시켜 나가는 것이 사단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더욱더 열정적으로 하나가 되어서 온전히 살아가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언젠가는 정리하고 떠나야 할 터인데 정말로 후회함 없는, 나는 인생을 정말 잘 살았다, 하나님 앞에 후회 없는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네 가지 열정을 회복해야 한다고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네 가지를 열정적으로 살아갈 때 우리는 인생을 하직할 때에도 후회함 없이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네 가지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시기까지, 죽음에 부활하시기까지 일주일 동안 예수님이 행하신 일이기도 한 것입니다. 열정을 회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할 때 우리는 모두가 다 열심히 살아간다는 사실을 여러분 인정해야 합니다. 어떤 한 사람도 그저 인생을 허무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없습니다. 나름대로 의미 있게 살아가려고 노력합니다. 예를 들자면 어린이들에게 게임을 하고 노는 것도 어린이들은 최대한 머리를 쓰고 노력해서 가장 재밌는 게임을 즐기려고 찾고 노력해 나갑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에게 열심히 살아가라 라고 하는 말은 어떻게 보면 맞지만 어떻게 보면 옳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잠자는 사람도 게으른 사람도 열심히 잠을 푹 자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후회 없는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이 네 가지 열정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것을 저는 이 첫 자를 따서 LIFE, life라고 이렇게 첫자 이니셜을 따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L, 사랑입니다. 여러분, 진정으로 사랑해본 경험이 있는 사람, 진정으로 사랑을 해본 사람은 이 세상을 떠날 때 우리가 훌훌 미련 없이 떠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사랑의 열정을 불러 열정에 불을 붙이는 것, 그 뿌리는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산적인 열정을 만들어가는 연료는 바로 사랑입니다. 미국 각 노동자들 계층을 초월하여서 20년 동안 수천 명을 조사하였습니다. 어느 사람은 성공하였고 어느 사람은 퇴보하였습니다. 그러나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 최대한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모두가 다 성공하고 앞으로 발전해 나갔다는 결과를 들어보았습니다. 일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할 때 성공하게 되어 있고 앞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제가 하는 일을 좋아합니다. 심방하고 기도하고 위로해주는 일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목회자가 되어서 여러분을 돕는 것을 기뻐합니다. 저는 교회를 사랑합니다. 가끔씩 이렇게 묻습니다. 그렇게 힘든 일을 어떻게 해나가, 혹시 지치거나 아니면 사역하다가 번아웃 된 적인, 탈진한 적은 있나요? 라고 묻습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목회자에게, 신앙을 가진 사람에게 탈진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때로는 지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지만 그러나 완전 탈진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우리는 열정과 욕망에 아주 큰 차이가 있음을 알아야만 합니다. 열정과 욕망의 차이점이 어떤 사람을 혼동하기도 합니다. 열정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하면 할수록 만족한 것이 열정입니다. 그러나 욕망이라고 하는 것은 하면 할수록 덜 만족한 것이 욕망입니다. 열정은 그러므로 사랑에서 시작하고 만족으로 나아가지만 욕망은 덜 불만족하게 만들고 더 큰 것을 바라고 인생을 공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열정은 이타적인 나와 상관없는 것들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데서 시작하지만 욕망은 자기 이기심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사랑과 열정과 욕망을 혼돈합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세상에서 부르는 사랑의 노래들은 자기를 중심으로 해서 부르는 거기 때문에 진정한 열정적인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 사이에서 결혼을 그렇게 뜨겁게 사랑했던 사람들도 시간이 지나면 열정이 식어가고 사랑이 식어가게 됩니다. 왜 그런 문제들을 일어날까 생각해 보아야만 합니다. 어떤 젊은 부부가 병원을 찾아왔습니다. 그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의사가 남편 건강에 문제가 있음을 알고 둘을 앉혀놓고 이제 남편이 몸이 많이 약해졌습니다. 아마 많은 시간을 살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부인과 단둘이서 얘기하기를 원합니다. 남편은 좀 나가 계세요. 남편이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 의사가 부인에게 얘기했습니다. 정말로 당신 남편이 몇 달 못 살 것 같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를 하면 오래 살 수 있습니다. 남편의 식단을 아주 건강식으로 잘 챙겨주시고 남편을 사랑하되 극진히 남편이 원하는 것을 다 사랑해주고 받아주십시오. 그러면 생각보다 오래 병도 치유되고 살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내보냈습니다. 차에서 기다리고 있던 남편이 의사가 뭐라 그래? 이렇게 아내에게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가 하는 말이 의사가 당신 곧 죽는데 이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우리 생활에서 열정이 금방 식어가는 것일까요? 여러분 안에 이미 하나님이 주신 열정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열정의 뿌리인 사랑을 찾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4절 5절 말씀에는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내는 편지 가운데 내가 너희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리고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을 그저 찾아오는 손님처럼 생각합니다. 그런 느낌으로 느끼는 그 느껴오는 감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랑에 빠졌다라고 표현합니다. 물론 웅덩이에 빠진 것처럼 아니면 고랑이나 이런 데 빠진 것처럼 나와 상관없이 이렇게 빠졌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엄밀히 생각해보면 사랑은 감정, 빠지는 것이 아니라 선택이고 행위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을 잃어버렸다면 처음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처음 부부가 되었을 때 연애할 때 그 행위를 다시 하면 사랑이 회복될 수 있는 것입니다. 처음 했던 그 같이 시간을 보내고 같이 나누었던 감정, 나누었던 시간들을 되돌리키지 않으면 사랑은 회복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을 표현하고 선택하고 행동하기 전까지는 결코 돌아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결혼 생활의 그런 열정이 다시 행위로 표출될 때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때만큼 함께 시간을 보내시고 함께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적인 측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수십 년 믿고 난 다음에 나는 감정이 하나님과 가깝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처음 신앙생활할 때 어떻게 하였습니까? 보다 많은 시간을 하나님과 보내고 보다 많은 복음성가나 성가를 찬송을 부르고 그리고 보다 많은 기도와 성경 말씀을 듣고 감격해 한 적이 얼마나 있습니까? 그것을 회복하지 않는 한 사랑이 돌아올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 행위를 다시 돌아가는 것, 처음 행위를 돌아가는 것을 회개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랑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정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면 여러분 인생에 후회함이 없을 것입니다. 이 열정은 바로 사랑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랑의 행위들을 계속해 나가시고 이 주변 사람들과 아니면 가족과 뿐만 아니라 교우들과 아니면 다른 이웃들과도 사랑의 관계를 회복해 나가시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라이프에서 I입니다. Integrity. 이것은 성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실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매일매일 내가 믿고 있는 대로 흠없이 온전히 행동하는 것, 이것을 성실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것. 그래서 내가 말한 대로 흠없이 행동하며 인생이라고 하는 긴 걸음을 걸어가는 것을 우리는 성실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인생을 하나의 8조각의 피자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피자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피자 한 조각으로 결혼, 직업, 취미 등등의 이 피자 조각을 합쳐서 우리는 인생이라고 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의 마가복음 12장 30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여기에서 다하고라고 하는 말에 관심을 가져야만 합니다. 인생은 여러 조각의 피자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한 큰 원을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중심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이 참다운 성실이라고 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 위한 조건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인생의 모든 것의 중심은 하나님께 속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해 있는 그 안에서 가족과 직장과 취미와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참다운 성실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난주간에 한 주일 처절하게 예수님께서는 정화도 하셨고 기도도 하셨고 이런 십자가도 지셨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는 자기가 믿고 생각하고 고백한 대로 그렇게 살아가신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서 첫 번째 자리에 계시도록 예수님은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첫 번째 자리로 모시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성실이라고 하는 걸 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인생이 후회함이 없게 될 것입니다. 그 인생은 공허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로는 life에서 F, forgiveness, 용서입니다. 이 용서라고 하는 것을 하였다면 우리는 진정으로 짐을 벗고 떠날 수 있는 자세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함께 일을 하면서 마찰이라고 하는 것을 생깁니다. 이 마찰이 생길 때마다 우리는 열정이 금방 식어집니다. 하기 싫은 것이죠. 욥기서 5장 2절 말씀 보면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분노와 시기라는 것도 열정을 식게 만듭니다. 그래서 열정을 훔쳐가는 가장 큰 도둑이 바로 분노와 시기, 마찰입니다. 우리는 열정을 되찾기를 원한다면 용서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묵상하고 수난을 묵상할 때 우리는 용서라고 하는 것을 실현해 나갈 가능성과 능력을 얻게 됩니다. 요즘은 영화 노아라고 하는 영화가 세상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기독교적이다 아니다, 아랍 문화권에서는 예언자의 영화이기 때문에 상영이 금지되었다 등등 많이 있습니다. 저는 보진 않았습니다만은 기독교 영화가 아닌 것은 분명합니다. 노아를 의인으로 보지 않고 아니면 예언자 아니면 지도자 이렇게 표현하였다고 하는 그런 영화 평론을 읽기도 하였습니다. 얼마 전에 멜 깁슨이 만든 영화 Passion of the Christ라는 영화를 보고 여러분 많이 눈물을 흘리셨을 것입니다.
이 고난을 가장 현실적으로 표현한 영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가운데 예수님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살아가셨는지를 보게 됩니다. 용서도 열정적으로 용서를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 아니라 행동이고 결단이라고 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미국에서는 운동 경기에 가면 굉장히 열광을 합니다. 그런데 그 열광하는 모습이 얼마나 열정적일 때도 열정적인지를 알 수 없습니다. 오히려 부흥회보다 훨씬 더 광란의 도가니이기도 합니다. 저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이와 같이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삶이 될 때 우리는 그 후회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 안에 열정을 주신 것, 그것을 사랑하는 일에, 그리고 성실히 살아가는 일에, 용서하는 일에 우리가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정말 감격이 있는 정열, E는 enthusiasm이라고 단어를 썼는데, 이건 뭐 정열이라고 표현하기도 열정이라고 표현하기도, 아니면 저는 이렇게 그것을 정의하였습니다. 감격이 넘치는 열정, 정열, 그것을 저는 enthusiasm이라고 하는 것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는 그저 식상하게 세상을 살아가기 시작하였습니다. 있는 그대로, 하나님의 은혜도 받는 그대로 그냥 그럭저럭 살아가게 됩니다. 감격을 잃어버렸기에 열정이 사라졌고 정열, 한 곳에 집중하는 정열이 우리가 퇴보된 게 맞습니다. 한국 사람들 여행을 하다 보면 사진만 찍고 그냥 돌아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늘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하나가, 여행객들에게 가장 많이 듣는 것 중에 하나가 한국에도 이와 비슷한 것 있어, 뭐 이런 얘기들을 할 때마다 좀 서운한 감정이 들기도 합니다. 시간이 있고 우리가 표현하지 못한 것을 표현할 때 여러분 감격적인 정열을 가지고 표현해 보십시오. 에머슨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열 없이는 삶에서 어떤 위대한 일도 일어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정열이라고 하는 말을 이 헬라어에는 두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엔 데오스, en는 안에고 데오스는 하나님입니다. 그걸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그 안에 하나님, 그것을 정열, enthusiasm이라고 이렇게 단어가 파생되게 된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 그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는 것, 그것이 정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전적으로 소유하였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어느 것에도 열정이 없다면 내가 무엇에 열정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열정이 없어요. 저를 그냥 하기가 따분합니다. 어느 것도 저를 움직일 수 없습니다. 어느 것도 저를 아침에 일찍 벌떡 일어나게 만들지 못합니다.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 내 안에 하나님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일깨워 주십니다. 열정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도록 만들고 감격적으로 우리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간증을 만들어가도록 우리에게 일에 개입하고 결과를 우리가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3절 말씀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한 달밖에 남지 않았다면 우리가 죽음을 준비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 후회 없는 것을 여러분 실천해 보시고 이 땅을 마지막 하감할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로마의 장군이었다가 노예 신분으로 전락한 글라디에이터라는 영화를 여러분 모두 보셨을 것입니다. 거기에서는 장군 막시무스가 나옵니다. 그는 황제의 미움을 받아서 자기 가족은 노예로, 자기는 검투사가 되는 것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는 검투사가 되어서 많은 검투사들은 자기가 살아나기 위해서 황제가 손을 들거나 아니면 죽이거나 이래서 살아나기를 원하지만 그는 동료 검투사를 사랑했고 가족을 사랑했습니다. 황제보다 로마를 사랑해서 살고 죽는 일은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검투사로 살아갔습니다. 검투할 때마다 그는 정열적으로 검투를 하였고 많은 사람들은 살아나기를 원해서 검투사가 되지 않은 정말로 로마를 사랑하는 막시무스를 바라보면서 연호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의 싸움을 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고 감동을 하게 됩니다. 그는 진정으로 사랑이 무엇인지를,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그런 <clears throat> 인물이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살기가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열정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 안에 살아갈 때 우리는 그와 같은 아름다운 모습을 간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세상을 바꾼 사람들은 그의 재능이나 아니면 그의 부가 아닙니다. 그의 지식이나 능력이 아닙니다. 열정으로 세상을 바꾸어 나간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열정을 우리가 본받기를 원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가운데 고난이 있는 분들을 알고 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못하는 문제와 씨름하고 고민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있을 줄 압니다. 예수님께 맡기십시오. 예수님의 열정을 가지고 그 고난을 뚫고 문제를 뚫고 섬겨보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그 열정 가운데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열심히 사랑하십시오. 하나님만 열심히 사랑하십시오 라고 목사님들이 얘기하지만 엄밀히 말해서 그 말은 잘못된 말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향해서 열정적으로 찾아오셨는지, 우리를 얼마나 열정적으로 희생하며 사랑하셨는지를 깨달으면, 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열정적으로 살아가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살아가면서 고난주간에 그리스도를 묵상하시면서 예수님이 일주일 동안 행하셨던 그의 진정한 사랑, 끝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신 모습, 그 다음에 성실히 흠없이 사랑하신 그의 살아가신 그의 모습, 그 다음에 진정으로 힘든 것이지만 열정적으로 용서하신 모습, 그리고 감격이 넘치는 정열적인 삶을 살아가셔서 후회 없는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머지않아 우리가 이 땅을 하직할 터인데 살아가려고 준비한 것만큼 우리가 하나님 곁에 갈 때 죽음을 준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순간에 후회함 없도록 진정한 사랑을 하게 하시고 또 진정한 성실히 하나님을 믿는 만큼 행하게 하시고 또 열정적으로 용서하게 하시고 또 감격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일 동안 고난을 묵상할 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덧입는 저희들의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146장 부르시겠습니다.